제32장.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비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신명기 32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는 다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 그 땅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다스리고 통치해야 합니다. 이것은 모든 크리스찬들이 천국 가기 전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릴 때 풍성함과 생명력 넘치는 삶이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는 네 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죠. 첫 번째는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모압 평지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그 여정에 대해서, 두 번째는 신명기의 본론인 율법에 대해서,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에 대하여 바울이 고별 설교처럼 당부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유언의 말을 남기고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네 번째 설교에 와 있습니다.
이제 이 네 번째 설교를 마치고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죽음을 예고하셨고 마지막 마음을 담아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본 것이 제일 먼저 이스라엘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한마디 유언을 하죠. 너희들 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정복해라. 하나님이 먼저 나아가서 싸우실 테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여 그 땅을 정복하라고 유언을 합니다. 그리고 민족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진 여호수아를 불러서 다시 유언 당부의 말을 하죠. 너 두려워하지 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담대하라고 다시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불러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안식년마다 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율법책을 다시 다 읽혀서 그들이 이 율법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대대로 이어서 하나님 잘 섬기라고 유언의 말을 하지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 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유언의 말을 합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에게 하는 이야기가, 너 얘네들 들어가면 잘 살 것 같냐? 아니야, 얘네들 완전히 나 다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안 지키고 그렇게 살 거야. 그래서 이방 민족으로 막 뿔뿔이 흩어지고 막 그렇게 될 건데, 그렇게 다 뿔뿔이 흩어지고 나라 잃고 그러면 내가 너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할 테니까 노래를 하나 만들어라. 그럼 이 노래가 기억나서 이것이 증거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그 퇴로를 만들어 줄 테니까 노래 하나 만들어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노래를 만든 것이 이 32장입니다. 이 32장 전체 노래 중에 저희가 이제 절반만 보았는데요. 그러면 이 노래의 내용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노래의 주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자연에 대해서 소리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내 말을 들으라. 이것은 희구법이라고 하는데요. 의인화하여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든 자들이 듣기를 원하는 마음이죠. 내용은 3절에 여호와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이제 설명해 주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노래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대대로 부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제일 먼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기 원하는 하나님은 4절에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것이 반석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은 어떻게 안 흔들리시는가? 그분의 정의로우심과 그분의 공의로우심이 절대 흔들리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기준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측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원칙이 있으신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제시하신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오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징계하시겠다고 하신 것이 반드시 우리의 삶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볼 때에 때로는 이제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 같고 선한 사람들이 잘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눈빛으로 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악한 자를 심판하신다, 그리고 선한 자들에게 복 주신다, 이런 내용들을 하나님이 감시자가 돼서 마치 체크리스트 가지고 다니면서 너 이거 잘했으니까 요거 복 주고 이거 못했으니까 벌 주고 이렇게 하나님이 일일이 그렇게 쫓아다니는 하나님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 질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 사회에서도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라는 게 있죠. 그래서 악한 자들은 그 악으로 인하여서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안에서 악한 자들은 징계받게끔 그 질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자들은 더 강한 악한 자에 의해서 멸망하기도 하고, 또 이 악한 자가 자신의 악을 인하여서 스스로 몰락하기도 하고, 또 자기의 악으로 인하여서 주변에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이 배신하여서 죽기도 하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질서 안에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반석이신 하나님이에요. 반대로 우리 성도님들이 선한 일을 하거나 하나님 안에 있으면 복받는다. 이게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자주 반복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 안에 아주 깊이 이것이 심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
예, 예수 믿으면 복 받는 거 맞는데요. 그냥 예수 믿으면 그냥 무조건 복을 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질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원칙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을 알아 이 질서대로 법칙대로 살다 보니 이것이 자연스럽게 복이라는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성도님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예수를 안 믿어도 하나님의 질서를 깨닫거나 이 질서가 그 공동체 안에, 국가 안에, 민족 안에 편만하여지면 이 질서대로 살면 예수를 안 믿어도 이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그 공동체나 사회나 민족이나 국가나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법과 질서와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흘러가면 이 사람은 아무리 복을 받고 싶어도 복을 받을 수가 없지요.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예수를 전혀 안 믿는 그런 나라들, 그런 사람들, 우리가 부러워할 만큼 잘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죽음의 자리에 이르렀을 때에 이것도 하나님은 정해놓은 법칙이 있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천국에 이르게 되고 그렇지 못한 자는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죠. 이건 하나님 만들어 놓은 질서예요. 법칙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고 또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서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열매와 복을 받았을지라도 죽음의 자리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의 법칙대로, 즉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이 사람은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거죠. 반대로 이 사람이 예수를 믿어요. 그런데 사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 땅에서 고생하고 열매도 없고 그렇게 삽니다. 하지만 죽음의 자리에 이르러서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도 그렇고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측이 가능한 하나님이 질서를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가장 풍성하게, 그리고 생명력 넘치게 영생에 이르는 방법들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그것이 반석이신 하나님이시죠. 두 번째로 제시하는 하나님은요, 6절 말씀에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두 번째 소개하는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참 안타까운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모세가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시다, 너를 낳았다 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아니 예수님 오시는 그 당시에는 더 심각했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란 개념을 갖지 못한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아버지시다라는 걸 이야기했을 때에 신성모독이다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을 잡아 죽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느끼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이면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마음껏 부르짖고 마음껏 원하고 할 수 있죠. 이것을 주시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들을 사랑하여 필요하면 주시고 나중에 필요하면 기다리라 하시고 오히려 내게 해가 된다면 그 아버지는 no라고 대답하는 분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우상처럼 생각하여서 내가 종교적 행위를 열심히 하고 좋은 제물을 드리고 절기를 잘 지키면 하나님이 감동하여서 내게 복을 줄 것이라는 그런 우상 정도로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새벽기도에 오시는 분들에게 종종 말씀드리는데 이 새벽기도 나오는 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어떤 공로도 되지 않습니다. 이 새벽기도를 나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잘 보여서 하나님을 조종하는 시간이 절대 아닙니다. 이 새벽기도는 하나님과 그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과 동행하는 사귐의 시간이고 또 주님 아버지 품에 안기는 기쁨의 시간인 거죠. 그럼 이 시간에 기도하지 말아야 되는가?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가지고 하나님께 마음껏 부르짖는 것이죠. 우리는 자녀될 수 없는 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자녀가 되었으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가 필요한지 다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필요하면 우리에게 바로바로 즉시 주십니다. 하지만 지금 필요하지 않고 나중에 필요하면 조금 더 기다리라고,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면 우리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존재죠. 하지만 하나님이 해가 된다면 우리에게 거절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모세가 기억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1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세 번째 소개하는 하나님은 보호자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세월을 지나면서 다 경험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만나 메추라기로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도록 때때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안에서 충분히 보호받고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때로는 시련이 오고 때로는 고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거나 성장시키거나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주님이 허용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자기 백성과 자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절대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후로 영원토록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아버지이시고 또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미래에 대한 이야기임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미 보였던 행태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모습이죠. 하나님이 반석이시고 아버지시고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시는데 이런 것을 경험한 이스라엘이 16절 말씀, 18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18절에요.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배가 부르니 그들을 인도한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숭배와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진 거죠. 이 교만이라는 게, 이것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교만은 잘난 척하는 것, 아는 척하는 것, 나서는 것, 있는 척하는 것, 이게 교만이 아니고, 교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지 않는 것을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을 교만이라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겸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것, 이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졌다라는 것은 내가 이것을 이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셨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자주 일어납니다.
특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삶을 평안케 하시고 복 주시고 자녀로 번성케 하시고 이런 일을 했을 때 우리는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헌신했더니, 이렇게 봉사했더니, 이렇게 충성했더니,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하며, 우리 이 말씀에는 분명히 종교적인 행위가 있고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나와요. 그런데 이게 정말 겸손한 게 아니고 내가 뭘 했으니 하나님 이렇게 주셨다 나는 신기한 교만함이 우리 안에 꿈틀꿈틀 됩니다. 놀랍게. 신앙생활 별로 안 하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 안 해요. 아, 저는요 주일 성수도 잘 못하고, 아우 지은 죄도 많고요, 똑바로 못 살고 성경도 못 읽고 기도도 못하고, 아유 내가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는 건 이건 가당치도 않습니다. 벌 안 받는 것만 해도 다행이죠. 이렇게 고백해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잘하고 소위 교회에서 믿음 좋다고 하는 분들은 이 교만이 찾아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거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제일 교만한 사람이 이제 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높죠. 늘 잊지 말아야 돼요. 나는 죄인이고 죄인 중에 괴수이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셨고 나의 공로는 전혀 없다는 것. 교회가 조금 잘 된다고 해서 담임 목사의 수고나 공로가 앞서 나서서는 절대 안 되죠. 왜 그런가? 간단한 예를 들어드리면 한국 교회에 저보다 더 열심히 하는 목사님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잘 안 되고, 그런데 소풍교회는 잘 된다. 누가 뭐 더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의 결과가 아닌 거예요. 반대로요, 주변의 목사님들 보면 맨날 놀러 다니고 교회 성도도 안 돌보고 부교역자들에게 새벽기도 다 맡기고 뭐 이렇게 하는데도 교회는 더 잘 되는 거예요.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잘 노는 목사님들이 목회도 잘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목회를 더럽게 못합니다. 저는 제일 못하는 게 노는 걸 너무 못합니다. 그렇게 노는 걸 못하는지. 그냥 뭐 사람은요, 그냥 태어난 대로 살아야 돼요. 잘 노는 목사님들이 목회도 잘해요. 이거는 여러 통계들을 봐서 제가 깨달은 바예요.
뭐 이게 성도님들 이해가 되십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나와야겠죠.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고 해서 그 복이 내 공로나 내 열심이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뭐냐면 우상숭배로 흘러가요. 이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를 평안하게 하고 두려움을 없애고 안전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얻으려 할 때 우상숭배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건 단연 돈이죠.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죠. 하나님을 왜 믿냐면 하나님을 이용해서 돈을 얻고 싶은 거예요. 내 안에 진짜 평안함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도구예요. 돈이 있어야지 평안한 거죠. 학창시절에는 대학이 평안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던 이유가, 기도 열심히 했던 이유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이 대학이라는 거 얻고 싶은 거죠. 취업을 얻고 싶고, 사람을 얻고 싶고, 성공을 얻고 싶고. 우리는 자칫 우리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함으로 하나님을 잘 이용해서 내 마음에 진짜 평안함, 진짜 안정감을 얻게 할 수 있는 그 우상들을 얻고 싶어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 어떻게 되는가? 21절 말씀에 그들이 하나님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교만하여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과 기근과 질병 등으로 진노하시겠다는 겁니다. 23절 24절에 보면 내가 재앙을 그들을 위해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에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하나님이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겠다는 거죠. 네, 하나님은 그렇게 진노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내일 보게 될 텐데 절반 봤잖아요. 그 뒤에는 무슨 얘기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막 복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이렇게 막 해주셨어요. 그런데 교만하여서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이 질투하셔서 진노를 내리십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진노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그건 뭐냐면 다시 회복시키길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 날 싫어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다시 기회를 주셔서 더 큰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내일 모세가 이야기하는 하나님 더 살펴보도록 하죠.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께 마음껏 부르짖으십시오. 아버지 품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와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